군복을 입고 계신 거죠?
예.
근데 이제 저희가 뭐 캐릭터 소개를 듣기로는 일본에 강제로 끌려간 유학간 우리 손예진 씨를 고국으로 돌려보내기 위해서 망명 작전을 수행하는 역할인데 일본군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어찌된 일인지 설명을 <laughs> 부탁을 드릴게요.
우선 그 덕혜옹주, 극중 덕혜옹주가 이제 어릴 때 조선에 있을 때 개인적인 친분이 있었던 인연 관계였고요.
어릴 때, 네.
그러다가 이제 어릴 때 일본으로 강제로 유학을 가게 되면서 제가 나타나는 분량은 일본 육사에 입학하면서 성인이 되어서 저 모습으로 성인 덕혜를 만나는 그런 장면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일본군으로, 그렇죠.
위장하신 건가요, 그러면?
아무래도 독립운동과 같이 연계되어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좀 더 은밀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일본군만한 캐릭터가 없는 것 같습니다.
예.
네.
그렇군요. 어떠한 또 감정을 표현해내실지 무척이나 궁금한데 그 젊은 시절부터 덕혜옹주의 귀국까지 30여 년의 세월을 연기를 하신 거죠, 박해일 씨가?
예, 실제로 덕혜옹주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귀국을 하였기 때문에 그때까지의 나이대를 물리적으로 해내야 되는 설정이 있어서 그걸 성인의 분량은 다 제가 해보려고 했습니다.
네. 네.
네.
네. 그렇게 오랜 세월 또 한 작품을 통해서 연기하신 분은 전원일기 김수미 선생님 이후로도 <laughs> 네. 아무튼 박해일 씨가 30여 년의 세월을 연기하셨다라는 거, 예, 기대가 됩니다. 손예진 씨와의 연기 호흡은 어떠셨어요, 박해일 씨?
예진 씨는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어떤 표현을 하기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는 만큼 프로고요.
네.
예, 여배우이기 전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첫 한 작품에서 같이 연기를 해보게 됐는데 굉장히 동료의식이 저한테는 되게 좀 잘 맞는 그런 동료 배우가 아닌가. 예, 그래서 촬영할 때도 서로 의지할 때 의지하고 또 저희 영화가 시대적 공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무거울 수 있는 상황들도 꽤 있는데 현장에서 굉장히 또 밝은 모습 보여주려고 했었고 그런 부분들이 정말 잘 버텨내고 마무리를 잘 해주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예.
또 서로의 캐릭터다 보니까 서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네네 그런 역할이셨던 것 같습니다. 두 분이. 손예진 씨는 어떠셨어요? 이제 실제 이제 덕혜옹주였다면 어릴 적 친구가 이제 일본군이 돼서 눈앞에 나타난 겁니다. 좀 어떤 마음으로 연기에 임하셨나요, 박해일 씨와 함께?
어, 처음으로 그 어릴 때 좋았던 감정 <clears throat> 있었던 친구가 정말 일본에서 일본군의 모습을 했을 때 실제 덕혜옹주도 굉장히 당황하고 서운해하거든요.
음.
저 같았으면 더 서운해하고 <laughs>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.
음. 그랬겠죠. 네네. 영화 속에서 두 분이 또 조우하는 씬을 예, 좀 궁금해집니다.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. 다음 스틸 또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어떤 스틸 화면일까요? 보시죠.